자, 영화가 개봉하고 나면 영화 속에서 이 사람 캐릭터는 여성 관객들이 환호할 수밖에 없다. 여성 관객들이 가장 좋아할 것 같은 캐릭터 순위대로.
준열이가 1등.
아, 류준열 씨가 1등. 그리고
또 관객 입장에서 보자면 이렇게 준열이가 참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번에 캐릭터상으로 류준열 씨가 가장 강하고 없죠.
네, 네, 네네.
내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시켜주고 싶은 사람 순서대로. 배성우 씨가 치고 올라옵니다. 정우성 씨가 2위, 류준열 씨가 3위로 밀립니다. 지금 1위에서. 자, 야, 이게 사람이 순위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게 왜냐면 가장 급한 사람부터 이렇게 했어요. 준열이는 아직 됐으니까, 창창하니까.
창창하지. 창창하죠. 주량킹 한번 뽑아볼게요. 주량킹. 누가 술이 제일 셉니까?
우성이 형이 단연.
아, 단연 독보적이다.
그리고 이렇게 돼요.
정우성 씨가 주량킹.
준열이는 술을 못 먹어요.
아, 맞아요.
못 먹고,
그때 회식할 때도 사이다 먹더라고요.
네, 못 먹고,
자, 이 세 분 중에 태수와의 케미킹 뽑아주시죠. 이번에 영화를 찍으면서 아, 나 이 사람이랑 이렇게 잘 맞는지 몰랐다. 순서, 순위 정해주시죠.
일이랑도 잘 맞았고.
아, 류준열 씨가 1위입니다.
그리고 그러면 준열이는 저랑 붙는 씬이 많았고, 사실, 이렇게 붙는 씬은 거의 없어요.
붙는 씬이 많죠.
한 씬 정도? 그리고 또 저희가 셋이 어울려서 촬영을 했기 때문에, 준열이랑 촬영하면서는, 준열이가 연기하는 거 보고 저는 되게 담백하게 연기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응팔 때도 사실, 예, 응팔 때도 저도 와, 어떻게 저렇게 담백하게 연기를 하지?
깔끔해요, 연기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같이 촬영하고 나니까 와, 저 친구는 참 이렇게 담백하게 할 수 있는 어떤 재능이 있구나. 그런 걸 좀 엿보게 돼서 되게 더 잘 될 거예요, 이 친구.
사실 뭐 이번에 그 연기킹들이 다 모여가지고요. 그 연기를 보는 재미도 되게 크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자, 류준열 씨의 연기, 그 호흡이 처음이었기 때문에 좀 많이 놀라셨다는 얘기를 해주셨고.